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제 하루도 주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2020년 8월 28일 금요일 아침 매일 성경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에스겔 말씀 묵상 제66번째 시간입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며 오늘 말씀 묵상 시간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 제30장 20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제30장 20절에서 마지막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한째 해 첫째 달 일곱째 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애굽의 바로 왕의 팔을 꺾었더니 칼을 잡을 힘이 있도록 그것을 아주 싸매지도 못하였고 약을 붙여 싸매지도 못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애굽의 바로 왕을 대적하여 그 두 팔 곧 성한 팔과 이미 꺾인 팔을 꺾어서 칼이 그 손에서 떨어지게 하고 애굽 사람을 뭇나라 가운데로 흩으며 뭇백성 가운데로 해칠지라. 내가 바벨론 왕의 팔을 견고하게 하고 내 칼을 그 손에 넘겨주려니와 내가 바로의 팔을 꺾으리니 그가 바벨론 왕 앞에서 고통하기를 주께 상한 자의 고통하듯 하리라. 내가 바벨론 왕의 팔은 들어주고 바로의 팔은 내려뜨릴 것이라. 내가 내 칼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고 그를 들어 애굽 왕을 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내가 애굽 사람을 나라들 가운데로 흩으며 백성들 가운데로 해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이번 주 화요일부터 우리들은 남유다 주변 국가들 중 제7번째 나라인 애굽에 관한 신탁을 계속 읽고 있습니다.
애굽에 관하여서는 무려 7회에 걸쳐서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 신탁에서는 애굽은 나일강의 큰 악어요 갈대 지팡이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또한 두 번째 신탁에서는 하나님께서 애굽을 바벨론의 손에 넘겨버리실 것임을 각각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어제 세 번째 신탁에서는 애굽에 임할 여호와의 날이란 기쁨의 날이 아니라 무섭고 어두운 심판의 날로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과 그의 군사들이 휘두르는 칼에 애굽과 동맹국들이 맞아 또 쓰러지는 패망의 날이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말씀해 주셨지요. 에스겔 당시 최강대국인 애굽의 멸망은 결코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렇다고 바벨론의 힘만으로 애굽을 멸망시켰던 것도 더더욱 아닙니다. 애굽의 패망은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뜻하시고 계획하신 바에 따른 것으로서 애굽을 향한 심판의 뜻을 바벨론이라는 도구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성취하셨던 것입니다. 한편 오늘 우리가 읽은 30장 20절에서 마지막 26절까지의 단락에서는 애굽에 관한 제 네 번째 신탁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스겔은 자기가 이 네 번째 신탁을 언제 들었는지 20절에다가 기록을 해놓았습니다. 20절입니다. 11째 해 첫째 달 일곱째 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첫 번째 신탁을 받은 때가 열째 해 열째 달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네 번째 신탁은 첫 번째 신탁을 들은 지 약 6개월 후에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다시 찾아오셔서 해주신 말씀입니다. 자, 20절에 나오는 열한째 해 첫째 달이란 에스겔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지 11번째 되는 해라는 의미입니다. 주전 587년 4월 29일이라고 학자들은 말합니다. 이 날짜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을 포위한 지 9개월째가 되는 때였습니다. 역사책에 따르면 그 당시 이집트의 파라오의 이름은 호프라입니다. 호프라는 포위당한 예루살렘을 도와주겠다며 군대를 이집트에서 출동을 시켰는데요. 이집트군의 출동 소식에 바벨론은 예루살렘 포위를 잠시 포기하고 뒤로 물러나간 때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바벨론의 포위했던 이 바벨론이 잠시 뒤로 후퇴한 사건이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오늘 에스겔에게 찾아와 애굽에 대한 신탁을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21절을 제가 쉬운 번역 성경으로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의 아들아, 내가 이집트 임금 파라오의 팔을 부러뜨렸다. 보아라, 아무도 그것을 낫게 하려고 묶어주지도 붕대를 감아주지도 않아. 그에게는 칼 잡을 힘도 없다. 팔은 이집트 파라오가 가진 권세와 힘을 가리킵니다. 또한 권세와 힘, 명예, 그리고 온갖 자기 선전으로 똘똘 뭉쳐진 애굽 왕의 교만함을 의미하기도 할 것입니다. 애굽 군대의 출동 때문에 바벨론의 포위로부터 잠시나마 벗어날 수 있었던, 포위로부터 벗어날 수 있었던 남유다 왕은 이번 일로 인해 애굽에 대해 더 충성을 맹세했을 것입니다. 애굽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뜻에 따라 바벨론에 항복하는 것이 참으로 남유다와 또 자기 생명을 살리는 길이다라고 말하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들을 가리켜 남유다 왕은 꾸짖고 더욱더 그들을 핍박했을 것입니다. 거봐라, 우리 남유다의 생명을 지켜줄 존재는 애굽이지 않는가라고 생각하면서 말이지요. 그런데 에스겔 당시 세계 최강대국이었던 이집트가 몇 년 후 바벨론에 갑작스럽게 무너지고 맙니다. 그 이유를 세계사 학자들은 여러 이유를 들어 설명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오늘 21절에서 분명히 그 정답을 말씀해 주십니다. 내가 이집트 임금 파라오의 팔을 부러뜨렸다. 교만할 대로 교만해진 이집트의 파라오의 힘을 하나님께서 완전히 꺾어버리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집트를 직접 대적하시고 몽둥이를 하나 들어서 이집트를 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몽둥이는 바로 느부갓네살이 이끄는 바벨론이었습니다. 바벨론 임금의 팔을 강하게 하고 그의 손에 내 칼을 쥐어주겠다. 그러나 파로의 두 팔은 부러뜨리니 그는 살해되는 자처럼 바벨론 임금 앞에서 크게 신음할 것이다. 하나님에 의해 권세의 멍에 이것이 완전히 꺾이고 끊어져 버린 파라오와 그의 이집트 백성들은 다른 나라의 도움을 하나도 받지 못했습니다. 그리하여 바벨론이 휘두르는 칼에 맞아 힘없이 죽어갈 수밖에 없었지요. 이때부터 최강대국 애굽은 바벨론, 페르시아, 마케도니아 제국, 로마 등등 당시 세계 대제국의 식민지로 전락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오늘 애굽에 대한 제 네 번째 신탁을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일러주신 날짜가 주전 587년 4월 29일경입니다. 그리고 약 1년 후에 예루살렘은 바벨론의 공격을 더 이상 막지 못하고 끝내 함락당하고 맙니다. 이때 예루살렘 성전도 모두 불타 잿더미가 되고 말지요. 만약 에스겔을 통해 전해진 하나님의 이번 신탁의 말씀을 남유다 사람들이 주의 깊게 들었다 한다면 남유다의 역사는 달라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남유다의 왕 시드기야와 고관들 그리고 예루살렘의 종교 지도자들이 자기 자신과 그리고 이 나라 이 백성을 진정으로 살리는 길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바벨론에 항복하는 것임을 깨달았다고 한다면 1년 뒤에 남유다는 그토록 비참하게 멸망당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남유다 왕과 고관들의 눈에는 하나님보다도 이집트가 더 강한 존재였습니다. 이집트를 단단히 붙잡고 있기만 한다면 저들이 본인과 이 나라를 바벨론으로부터 구원해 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잘 압니다. 저들의 생각이 착각이었음을, 완전히 틀린 생각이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를 두고 한번 생각해 보면 제 자신을 객관적으로 잘 못 볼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장기에서도 훈수자 모드에서는 이것저것 패가 다 보이는데 정작 선수로 뛰면 패가 하나도 생각나지 않지 않습니까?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잘 알고 가르치고 하는데 정작 당사자의 입장이 되고 나면 눈앞이 캄캄해지면서 나의 눈과 귀가 그동안 내가 익숙했던 경험과 다른 사람들의 말에 더 귀 기울이고자 할 때가 많곤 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다른 사람의 도움을 먼저 찾고자 하고 기대고자 하고자 하는 마음들이 더 커져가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러한 때 우리는 이 찬송가 가사를 한번 읊조려 보면 좋겠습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오늘 또 내일 또 우리를 진정으로 지켜주시고 모든 악함과 시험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실 분은 오직 한 분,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뢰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저와 여러분의 삶을 오늘 또 하나님께서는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빚어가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묵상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들 각자에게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우리 성도님들과 가족들 중에 하나님의 고쳐주심과 일으켜 세워주심, 또 회복시켜 주심을 놓고 간절히 기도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우리 공간남 권사님, 또 오영식 집사님, 이기숙 권사님, 이목수 권사님, 조춘자 권사님, 최재경 집사님, 김순희 집사님, 박경욱 집사님의 건강을 위해서도 여러분 더불어 기도해 주십시오. 코로나19와 장마, 홍수로 또 비 피해로 신음하는 이 온 세상 또 모든 분들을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도와주시고 위로하여 주소서, 치료하여 주소서, 구원하여 주소서, 애쓰고 수고하는 이들에게 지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 시간 함께 나라를 위해 또 힘든 이들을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가지고 나온 간절한 기도 제목 하나님께 아뢰며 하나님의 은혜 보좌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